천지를 창조하신, 그리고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그리고 인생의 생사복을 주관하신 만왕의 왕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오늘도 덕풍시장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을까요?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가 들어와서 그 죄 때문에 지옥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시기 위해서 이 땅의 모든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므로 인간은 어차피 죽은 다음에 지옥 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이 악한 시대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기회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아침에 피었다가 시들어버리는 꽃과 같고 잠시 있다가 안개 같은 인생이기 때문에 오늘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천국은 아담의 죄를 해결받아야 됩니다. 그 죄 때문에 지옥문이 열렸는데 그 지옥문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인간들에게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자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서 피와 땀을 다 쏟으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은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여 사망 앞에서 꼼짝없이 죽임을 당하고 그 다음에는 영원한 지옥불 속에 들어갑니다. 영원한 지옥불 속에 들어갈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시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시고자 우리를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구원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는 어떤 종교도 구원자가 없습니다. 구원자가 되신 분은 오직 하늘에서 내려오셔야 되고 성령으로 잉태되셔야 됩니다. 구원자는 죄가 없으셔야 됩니다. 구원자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야 됩니다. 구원자는 천지 창조주가 되셔야 됩니다. 구원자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가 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 그런 분이 있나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시며 예수도만이 우리의 생명이시며 우리의 진리시며 천국의 주인이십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만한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덕풍시장에 나오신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어서 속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으셔서 이 땅을 떠날 때는 영원한 천국, 영원한 영생을 예수 안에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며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